밥 비벼 드실 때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 몇 방울 좀 올리시고 계란 후라이 넣고 비벼 드시면 참 좋아요. 무생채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껍질 벗기고서 세척을 한번 했고요. 코다리는 버릴게요. 집에 채칼이 있으시면 잘라서 채칼로 밀으셔도 되고, 보통은 집에 채칼이 잘 구비되어 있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손으로 썰도록 하겠습니다. 두께는 요 정도 두께. 손가락으로 비교해 드릴게요. 자, 무는 편하게 썰으셔도 돼요. 저희 수딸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펴놓고 썰으셔도 되고, 집에서 여기 힘드시면 하실 수 있는 만큼 높이만 이렇게 잡으셔서 썰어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밥숟가락으로 굵은 소금 한 번, 두 번 이렇게 절여주시면 돼요. 숨이 좀 죽어야 돼요. 여러분, 빨리 되는 음식도 있긴 한데요. 절여지고 시간이 걸려서 더 맛있어지는 음식도 있기 때문에 너무 서둘지 마시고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두셨다가 물기 제거하고 한번 세척한 다음에 그때 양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여놓은 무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물이 잔뜩 나왔어요. 이 절여놓은 무를 처음엔 이제 빳빳하던 무들이 이렇게 흐물흐물 변했거든요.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물기를 한번 버리고요. 저는 살짝 물에다 한번 헹궈 왔어요. 너무 짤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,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, 네 번 이렇게 흘러내리는 양 빼고 한 숟가락, 다진 마늘 가득 한 숟가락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. 조물조물 버무려 줄게요. 간을 또 했기 때문에 물이 조금 더 빠질 거예요. 지금 바로 드셔도 상관없으시고. 그리고 전 여기다가, 여기 지금부터는 선택사항입니다. 선택사항은 세 가지예요. 멸치액젓, 설탕, 식초. 요, 요 세 가지는 선택사항이에요. 기호에 맞게 설탕을 좀 넣으셔도 되고, 새콤하게 바로 드실 거면 식초를 조금 넣으셔도 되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멸치액젓을 반 숟가락만, 이만큼, 반 숟가락 정도 이만큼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마저 버무려 주시면, 지금 간이 되는 건 멸치액젓 한 가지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처음에 절여 놓으신 걸로 해서 간하시면 딱 맞으세요. 밥 비벼 드실 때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 몇 방울 좀 올리시고 계란 후라이 넣고 비벼 드시면 참 좋아요. 자, 저는 바로 먹을 건 아니고요. 이렇게 하루 뒀다가 내일 깨솔솔 뿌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접시 한번 담아 볼게요. 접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바로 드셔도 되고요. 하루 숙성 정도 시켜서 내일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. 한 시간 만에 무생채 완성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